자, 함이라는 것은 뭐냐? 결국 함이라고 하는 것은 자연의 작용, 자연의 이치대로 일어나는 것을 내가 한다라고 착각하는 거라는 겁니다.
아, 그 말씀이구나.
예. 그러니까 생각은 내가 안 하려고 해도 일어나잖아요. 그런데 그래서 내가 안 하려고 해도 일어나는 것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의 작용일 뿐임을 인정하고, 아, 이거는 내 생각이 아니라 자연의 작용이야 라고 하는 상태면은 함이 없는 상태고, 그것을 내가 생각한다라고 하면은 함이 있는 상태고, 작용은 똑같은 거죠. 그래서 다 사실은 자연의 작용인데 내가 한다는 것은 착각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바로 그 착각만 없으면 되는 거지 생각이 없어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닌 거예요.
그리, 그리, 함이 있어. 그러면 괜찮다는 이야기네.
그렇습니다.
내가 하는 것만 없으면 돼.
그렇습니다. 그것을 내가 한다라고 착각만 하지 않으면 되는 겁니다.
거기에 헷갈리더라고.
그렇습니다. 사실 바로 그 문제를 바로 이, 이, 그 경험하지 못해서 항상 생각으로 그것을 내가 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바로 거기서 안 된다라고 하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사실 내가 하는 것은 없는 거예요. 내가 한다라고 하는 것 또한 다 자연의 작용일 뿐인 거예요. 단지 그것을 내가 한다고 착각할 뿐인 거예요. 착각이 있을 뿐인 거예요. 그러니까 명상 상태는 뭐냐? 착각이 없는 상태일 뿐인 거예요. 그냥. 착각이 없는 상태는 뭐냐? 내가 한다라고 억지 부리지 않는 상태일 뿐인 거예요.
함이 있어도 그대로 두고 있으면 되겠어, 그죠?
그렇습니다. 그것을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전부 자연의 이치대로 작용하는 자연의 작용일 뿐이다라는 것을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그 이해는 어려운 거냐? 우리는 실제로 경험해서 조금만 고정관념 생각에 얽매이지만 않으면은 숨을 내가 쉰다라고 당연히, 당연히 숨을 내가 쉰다라고 했지만, 어? 조금만 생각해보면, 그래, 내 마음대로 안 되지. 내가 그만두려고 해도 작용, 숨은 쉬어지고, 안 쉬려고 해도 안 쉬어지지 않고, 그러니까 이건 내가 쉬는 것이 아니야 라고 인정만 해버리면은, 그럼 착각이 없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연의 이치대로 작용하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깨어 있으려고 자꾸 애를 쓰거든요.
예.
그게 이제 보통 우리가 함이 있다고 보야, 봐야 하는 느낌이죠, 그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게, 그게 있어도 괜찮다, 그죠?
그렇습니다. 단지 그것을,
내가 한다 하는 그런 착각만 없애라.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